죽이셨어요? 뭔 개소리야. 참고로 내가 너보다 부족은 많이 냈어. 돈 얘기네요. 삼촌 죽인 범인도 아직 안 잡혔는데. 무슨 짓을 하든 제 눈에 보이지만 않게 해주세요. 자격 없다는 거 본인이 더 잘 아시지 않아요? 이제 왜 이렇게 되신 거냐고 묻고 싶지도 않아요. 더는 농락하고 사람들 기만하지 마세요. 여기 오시는 거 제가 못 참아요. 꺼져. 내 눈앞에서 당장. 장난은 여기까지야. 처음부터 날 이용할 생각으로 찾아왔지. 절 못 잡아먹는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할게요.